엄청나게 쎄 보이는 동물짤 TOP 8. 8위 손가락 고릴라. 고릴라는 원래 엄청나게 강한 동물인데 손가락 욕을 하는 것을 보니 왠지 내 말도 다 알아들을 것 같아서 더 무서운 짤입니다. 너무너무 똑똑한 것 같은데? 7위 물의 마법사 청설모. 청설모는 작고 귀엽지만 아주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저 마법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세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마법을 사용한다니 신기하죠? 6위 나뭇잎 마을 출신 비둘기. 뭔가 표창을 날릴 것 같은 이 비둘기는 정말 눈빛부터가 예사롭지 않은데요. 눈 깜짝할 사이에 닌자처럼 빠른 속도로 공격할 것 같습니다. 받아라 표창! 5위 빨래판 복근 흰 돌고래. 돌고래는 매우 온순하고 귀여운 느낌인데 이 녀석의 빨래판 복근을 보니 마냥 순둥순둥한 돌고래가 아닌 것 같아요. 와, 근데 복근 부럽다. 저기서 빨래해도 되나? 4위 벌크업 시바견. 커다란 시바견이 팔을 창문에 걸친 것처럼 나왔는데 팔뚝이 엄청 두꺼워서 원펀치에 강냉이가 날아갈 정도로 두툼해 보입니다. 저런 시바견에게 까불면 이빨이 다 날아가겠죠? 3위 우주검객 댕댕이. 아무리 근육이 빵빵해도 무기를 든 자에게 이기기가 힘들다는데 이 댕댕이의 레이저 뿜뿜 눈빛에 저 나무 막대기까지, 그리고 뒤에 응원단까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짤이네요. 2위 근육 빵빵 캥거루. 캥거루가 완전 헬창인 것 같은데 옆에 같이 있으면 계속 저를 운동시킬 것 같아요. 도대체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 저렇게 근육이 쩍쩍 갈라진 거지? 오, 지독해. 무서워. 1위 원펀맨 호랑이. 와, 삼두근, 이두근 정말 어마어마하게 강력해 보입니다. 저 앞발에 한 방 맞게 되면 오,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진짜 원펀맨이야, 원펀맨.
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. 구독, 좋아요.